You. I want to hear your voice. I want to know you more. I want to touch you. I want to see your face. I want to know you more. I want to know you. I want to know you. I want to hear your voice. I want to know you more. I want to touch you. I want to touch you. I want to see your face. I want to know you more. 우리 이 시간 가운데 같이 일어나서 하나님 예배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간절한 마음을 담아, 간절한 소망을 담아 우리 하나님께 찬양합시다. 주 알기 원해. 주 음성 듣기 간절히 원하네. 주님을 만나길 주 알기 원해. 그 음성 듣기를 간절히 원하네. 주 보기 원해. 주님을 만나길 우리 소리 들고 찬양합시다. 주 알기 원해. 그 음성 듣기를 간절히 원하네. 주 보기 원해. 우리가 시간 가운데 기도함으로 나아갑시다. 하나님, 우리가 주님 만나길 원합니다. 하나님 만지길 소망합니다. 시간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. 이 시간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합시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우리 하나님 놀랍게 하소서. 놀랍게 임하소서.
하나님, 그렇습니다. 저희가 이곳 가운데 나왔습니다. 어, 이 수련회 가운데, 이 집회 가운데, 이 중등부 영혼들 가운데 주님께서 정말 타는 목마름을 허락하심으로 말미암아 정말 이 중등부 모든 영혼들이 주님을 찾고 주님의 얼굴을 보길 원하고 주님의 음성을 듣길 원하는 시간이 되길 원하옵니다. 주님의 타는 목마름으로, 목마름으로 말미암아 이곳에 있는 모든 중등부 영혼들의 마음은 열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. 주님, 이곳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의 모든 마음과 고난과 고통 속에서 주님께서 온전한 임재하심으로 저희가 모든 것들이 치유되고 모든 것들이 형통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. 이곳 가운데 임재하실 정말 감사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어,